욥기 5장 26절 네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올림 같으니라. 오늘 제가 생각해 볼 말씀은 우리의 인생, 그리스도인의 인생과 죽음이라고 하는 그러한 주제입니다. 이 말씀 속에는 나이든 그리스도인을 곡식단에 비유해서 말하는 아름다운 비유가 들어있습니다. 한번 추수하는 논으로 한번 가보십시오. 익은 곡식을 보고 있으면 나이든 신자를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게 될 때까지 얼마나 많은 수고와 염려가 있었겠습니까? 씨를 뿌리고 나서 처음으로 싹이 나왔을 때는 농부는 저 연약한 싹을 벌레가 먹어치우면 어쩌나 하고 염려하고, 또 매서운 된서리가 내려서 어린 싹이 해를 입어서 시들어 죽게 되면 어쩌나 하고 염려하게 됩니다. 그리고 달이 가고 절기가 바뀔 때마다 농부는 하늘을 올려다보며 단비를 내려주었으면 하고 바라고, 또 따뜻한 햇볕을 곡식들에게 풍성히 내려주어졌으면 하고 바라면서 얼마나 애타게 기다렸겠습니까? 그리고 마침내 곡식이 거의 다 익어가게 됐을 때는 또 병충해나 거센 비바람으로 인해서 소중한 알곡들이 망쳐지면 어쩌나 하고 얼마나 노심초사했겠습니까? 이제 곡식들은 잘 익은 채로 있고 농부는 어느 정도 염려에서 벗어나 있습니다. 그가 노심초사하던 때들은 지나갔습니다. 그는 땅에 소중한 열매들을 인내로써 기다려왔고 마침내 그 열매들이 그의 눈앞에 있습니다. 머리가 희끗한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가 얼마나 많은 인고의 세월을 견뎌왔겠습니까? 그는 젊을 때 죽을 뻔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지만 그런 고비들을 무사히 넘기고 청년기와 장년기를 지나 이제 노년기에 있습니다. 그는 전염병이나 큰 사고로 죽을 뻔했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의 섭리라는 방패로 그를 보호해 주셔서 지금까지 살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가 겪어온 걱정거리들과 괴로운 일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이제 그가 염려하고 걱정하던 시절은 어느 정도 지나갔습니다. 그는 이제 안식의 항구에 아주 가까이 와 있습니다. 몇 년간만 더 애쓰고 힘쓰면 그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저 가나안 땅의 아름다운 항구에 다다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익은 곡식을 바라보는 농부가 느끼는 그런 기쁜 마음으로 나이든 신자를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이 두 가지는 염려가 지나가고 안식의 때가 가까이 왔다는 점에서 서로 공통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곡식 줄기가 약해지고 시들어 말라갑니다. 나이든 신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발걸음은 비틀거리고 눈은 침침하며 치아들의 기능은 멈추었고 그 수도 얼마 되지 않아 음식을 씹는 것조차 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황금색을 띤 곡식들이 푸른 빛을 띠고 한참 자랄 때보다 더 아름다워 보이듯이 나이든 사람의 백발은 영광의 면류관입니다. 그의 연약함은 한참 힘이 좋은 청년보다 더 영광스럽습니다. 곡식단은 곧 집으로 옮겨진다는 점에서 나이든 신자를 곡식단에 비유해서 사람의 상태에 대하여 말한 것은 정말 적절한 비유입니다. 이제 추수하는 자가 곧 올 것입니다. 그 후 곡식단은 곳간에 들여져서 안전하게 보관되어 더 이상 병충해를 입을 염려가 없게 될 것입니다. 그곳에서 곡식들은 안전할 것입니다. 추수할 날이 정해져서 잘 익은 곡식단이 농부의 곳간으로 들여지게 될 때는 기쁜 날이 될 것입니다. 나이든 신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도 곧 본향으로 데려가지게 될 것입니다. 죽음이 지금도 자신의 낫을 갈고 있고 천사들은 그를 천국으로 데려오기 위하여 황금 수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곳간이 준비되었고 집도 준비가 되었습니다. 머지않아 주께서 가라지는 먼저 거두어 불사르게 단으로 묶고 곡식은 모아 내 곳간에 넣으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 죽음은 불가피하지만 받아들일 만하다는 것입니다. 죽음이 불가피하다는 것은 너무나 뻔한 것이어서 거의 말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이 사실을 이론적으로는 믿고 머리로는 받아들이지만 이 사실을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사람이 죽어 장례식을 치르는 것을 보고서야 우리는 그때 이 사실을 떠올리게 됩니다. 성경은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악인은 죽으면 자기 무덤으로 내몰리지만 그리스도인은 자발적으로 자기 무덤에 이릅니다. 비유 하나를 들겠습니다. 두 사람에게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한 사람은 의사를 불러 사정했습니다. 제발 나 좀 살려주십시오. 내 재산의 반이라도 드릴 테니 저를 좀 꼭 좀 살려주십시오. 그러나 그에게도 결국 죽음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죽음에 이끌려서 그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 무덤으로 간 것이 아니라 죽음이 그를 거기로 끌고 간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에게는 죽음이 똑같이 왔습니다. 당신을 위해서 내가 왔습니다 하고 죽음이 말할 때 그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당신은 내 주의 종입니다. 당신은 나를 본향으로 데려다 주기 위해 온 것이죠. 나는 언제든지 당신과 함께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죽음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악인들에게 겁주기 위해 이런 해골 모양을 해왔지만 사실 나는 무서운 존재가 아닙니다. 나의 진짜 모습을 당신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는 죽음의 진짜 모습을 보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은 천사의 날개를 지니고 있고 영광스러운 몸을 입고 있는 천사였기 때문입니다. 죽는 것은 사람에게 주어질 수 있는 가장 행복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죽는다는 것은 근심과 걱정, 염려에서 놓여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특별한 잠을 자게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들에게 죽음은 기꺼이 받아들일 만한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악인에게 찾아온 죽음은 악인이 이 땅에 꽉 붙들어 메어둔 밧줄을 풀어서 바다로 몰고 나갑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 찾아온 죽음은 배에 돛을 올리면서 그를 향하여 당신은 할 일을 다 했으니 내가 당신을 본향으로 모시다 드리죠 라고 말한 후에 향기로운 숨을 그에게 불면 그 배는 이 땅에서의 삶에 대한 그 어떤 회한도 없이 미끄러지듯이 천국을 향하여 나아가게 됩니다. 그 뱃머리에는 천사들이 있고 거룩한 영들은 키를 잡고 배를 조종해 나갑니다. 활짝 펴진 돛들 가운데로는 감미로운 노래들이 울려 퍼지고 갑판은 온통 은빛으로 찬란합니다. 둘째로 그리스도인의 죽음은 언제나 제때에 찾아옵니다. 본문에 장수하다가로 되어 있는데 원래 의미는 나이가 차서라는 뜻입니다. 어떤 사람이 언제 나이가 찼는지 누가 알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의 어떤 자녀를 본향으로 데려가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하시는 바로 그때가 그 자녀의 나이가 찬 때입니다. 어떤 과일들은 늦게 익습니다. 모든 과일이 똑같은 때에 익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본향으로 데려갈 때가 되었다고 생각하시는 그때가 바로 그들의 나이가 찬 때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두 가지 은혜가 주어집니다. 첫째는 너무 일찍 죽는 법이 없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너무 늦게 죽는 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정과 섭리를 믿어야 합니다. 오래돼서 말라 비틀어진 잎을 보고서 진작에 나무에서 떨어져 죽었어야 했다고 말하지 마십시오. 그 잎이 자연스럽게 땅에 떨어질 때가 오고 있습니다. 자신이 죽을 날을 기다리고 계시는 어떤 분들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여, 언제까지니까 나를 속히 본향으로 데려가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꼭 필요한 시간을 넘겨서까지 예수님과 떨어뜨려 놓는 일은 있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천국에 갈 준비가 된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천국으로 데려가실 것입니다.
천국은 여러분을 맞을 준비가 이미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나이가 찬 때가 이르기만 하면 그 이전이나 그 이후가 아니라 바로 그때에 여러분의 주께서는 위로 올라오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셋째로, 그리스도인의 죽음은 존귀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본문에는 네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리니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올림 같으니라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영혼의 장례식은 없고 오직 영혼의 결혼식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혼이 육신을 떠나자마자 추수꾼인 천사들이 기다리고 서 있다가 그 영혼을 데려가기 때문입니다. 농부들이 집을 나오면서 기쁜 추수날이로다 라고 외치듯이 천사들도 천국문을 나서면서 추수할 날이로다, 저기에 곳간에 드릴 잘 익은 곡식단이 있도다 라고 기뻐 소리칠 것입니다. 한 사람의 성도가 천국에 들어갈 때마다 그날은 축제날이 되고 그런 날이 계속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천국은 늘 축제날이 됩니다. 이것이 마치 곡식단을 제때에 들어올림 같이 나이가 차서 무덤에 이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나는 여러분 모두가 천국에 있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중에도 지옥으로 향하는 가는 길을 가고 있는 분들이 있다는 것을 아십니다. 그렇게 지옥에 가고 있는 분들은 자기가 장차 천국에 들어가게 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자기가 기차 타고 부산으로 가면서 서울에 도착하고 될 것이라고 생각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지옥에 가는 기차에 올라타 있으면서 천국에 도착할 것이라고 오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천국에 들어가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변화시켜 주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세상에서 흉악무도한 자라 할지라도 혹은 도덕적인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에게 의탁하여 그러면 여러분은 그의 얼굴 앞에서 노래를 찬송을 부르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영원토록 하나님을 찬송합시다. 우리의 목숨이 붙어있는 한, 존재하고 있는 한, 또는 영원히 죽지 않는 것이 지속되는 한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을 그치지 마십시오. 아멘.